아, 오늘은 오래 찍는데 이렇게 아무 말도 안 하네.
네? 뿅 나타났습니다. 네가 마 사인을 줘야지 임마. 자, 오늘은 덴드로칠룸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덴드로칠룸인데, 작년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뭐 막 요거보다 작은 거 2만원씩 이제 한참 팔다가 남아있는 물건들이 어느 날 가보니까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고, 자, 그래도 자, 요즘 꽃값이 비싼데 그래도 저렴한 것도 있어야 되죠. 자, 하루요꼬이, 예, 꽃들이 뭐 아주 많지는 않지만 하루요꼬이, 예, 향도 괜찮죠. 자, 15,000원에 드리겠고, 자, 옐로우송도 작년에 여러분들, 자, 옐로우송 한 송이가 아니고 이제 꽃대 반대에서 또 나옵니다. 자, 이거는 10cm 화분입니다. 옐로우송을 여러분들한테 15,000원 하게 저렴하게 드릴게요. 왜냐면 얘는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살짝 죄송했던 게, 자, 얘는 꽃이 피었어요. 꽃이 피었고 작년에도 여기를 맨 쳐봤을 때, 예, 흐르적거려 가지고
팔다 중단했었습니다.
뿌리가 없다. 뿌리가 없다. 그래가지고 이게 그 몇 분이 말씀하셔가지고 리콜 할 거는 리콜 해드리고 또 말씀 안 하신 분들도 계셨겠죠. 어찌됐든 이 농장에서 가져왔던 이 온 물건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이거를 그대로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다 했고 몇 개를 남겨놨어요. 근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작년에 이렇게 했었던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플러스 여기 두 가닥이 나와 있죠. 두 가닥. 자, 이 두 가닥은 어떤 힘으로 나왔냐면 이렇게 그 사이에 신화가 나왔잖아요. 여기서 꽃도 피었지만 그 발브에서 신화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자, 신화가 나오는 거는, 자, 우리 어떤 식물이든 간에 물이 부족하면은 식물은 뿌리를 내린다. 그죠? 말리면 뿌리를 내린다. 근데 사실은 식물한테의 그 생육의 메커니즘이 뭐냐면은,
잠깐만요. 날짜가 잘못됐어요.
이게 3월 오늘이 삼진날이에요?
3일입니다. 네, 하여튼 수요일이고, 수요일.
양력이니까 그런 건 아니죠. 자, 아무튼 자, 뭐 얘기하려다가 까먹었잖아요.
쉬나요? 신화가 나올 때요.
자, 새촉이 이렇게 나오면은, 나오기 위해서는, 새촉이 나오려면은 준비, 그 작물이 이렇게 준비를 할 거 아닙니까? 힘을 모았다가 그 있는 힘을 다해서 새로운 촉을 내는 거거든요. 그죠? 근데 뿌리가 있다든가, 상태가 좋았을 때는 잘 할 텐데, 더더군다나 이렇게 상태가 안 좋은 것들도 신화는 나온다. 신화는 나온다. 그죠? 플러스 꽃도 폈잖아요. 플러스 꽃도 폈잖아요. 꽃은 언제 핀다? 열악하면 펴요. 뿌리도 없고 환경도 안 좋으니까 생식생장을 한 거예요. 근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새촉이 나올 때 뭐다? 뿌리도 그때 나온다. 그때 나온다. 자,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새순이 나오려고 하는 때는 언제다? 이것 또한 환경이 좋은 봄, 가을이다. 가을이다. 그러면 봄, 가을이 아닐 때는 신화가 안 나오냐? 그거는 아니죠. 왜? 세대교체가 돼가지고 나올 수 있는 여건이 되면 신화는 계속해서 영양생장을 하는 거니까. 근데 대체로 봄, 가을에 환경이 좋을 때 광합성량도 많고 또 비료도 뭐 흡수하면서 신화가 나온다. 그때 나왔던 것이 이렇게 두 가닥 나왔고, 다른 데는 어떻게 해요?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없어요. 근데 어떻게? 우리 여러분들 그 뿌리가 없는 것들은 뭐 거의 죽는 것 같지만 어떻게 해요? 농장 그나마 환경이 좋아서 그대로 살고 있는 거예요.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얘도 지금 꽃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꽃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맨 처음 보면은 뿌리가 썩 안 잡혀 보여요. 그죠? 자, 그대로예요. 그대로. 자, 그러면은 분갈이 하는 이유가 이렇게 작물이 되었다는 얘기는 그 통기성은 빵점이에요. 빵점. 조경하는 사람은 야 멋있다 그렇게 하지만은 얘한테는 빵점이다.
분자하는 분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분갈이 한 애들은 어떨까? 이게 여기서 이제 신화가 나오면서 그 옆에 뿌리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분갈이 하는 것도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이거는 아직 분갈이 해가지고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지만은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분갈이는 이래서 해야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새로운, 그죠? 뉴질랜드산 바크로 제가 이거를 분갈이 한 지가 거의 한 4개월? 4개월 정도 됐을 겁니다. 근데 그런 사이에 뿌리가 이 정도 나왔으면은 상당히 잘 나온 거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얘를 아무튼 많진 않지만, 꽃은 이게 옐로우송.
꽃을 보여주세요. 꽃을 보여주세요. 네.
자, 요거 하나 이제 많이 핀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 12cm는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핀 게 아니라 또 뒤에 꽃이 또 한쪽은 펴 있더라도 뒤에는 이제 몽우리가 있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을 드리겠다는 말씀이고, 그 다음에 덴드로칠룸, 그죠?
아유, 몇 개 없다는 말씀도. 네.
얘가 젤리예요, 젤리. 예? 무슨 젤리? 웬 젤리? 왜? 웬 젤리냐? 그죠? 자, 이게 아무튼 25,000원. 자, 그 다음에
아, 쟤는 향도 있다고.
그 건초향이랄까? 풀향. 네, 풀향.
건초향란이라고 이렇게 외국에서는 많이 부른대요.
자, 그 다음에 레드돌이 이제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레드돌은 제가 딴 건 몰라도 레드돌은 그 잘 기르는 편이라고 그랬잖아요. 어찌됐든 얼떨결에 잘 길러지는 게 레드돌이요. 별게 아니에요. 그냥 띄워놓고 비료 안 주고 그냥 냅두면은 세월에 의해서 이렇게 작물이 된다.
해 많이 주고.
그래서 레드돌 요거는 25,000원짜리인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요것도 자, 요거 보면은 그러니까 세력이 좋으냐 안 좋으냐는 건 레드돌은 발부가 완성되면 꽃이 향은 없지만 꽃이 연중 피잖아요. 그래서 얘가 피고 있는데 이 옆에 신화가 나오잖아요. 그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그러면은 신화가 나올 때마다 꽃이 핀다. 근데 이제 얘처럼 얘는 지금 똑같은 12cm라도 세력이 좀 약해요. 그래서 꽃은 둘레 6송이, 그죠? 피었는데 신화가
천천히 나오고 있긴.
나오는 거가 이제 밑에 받치고 있을 때, 요런 정도의 물건은 여러분들 저렴한 거 하시면 요거는 15,000원. 요 정도는. 그러니까 세력이 약하다. 똑같은 12cm라도 세력이 좋다라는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가서도 잘 견딜 것이다. 그 다음에 요런 애들은 이제 죽을 일이 없죠. 한 5년 이상 된 애들은 자, 빠글빠글하죠. 빠글빠글하죠. 그래서 작년에 우리가 커팅했던 것들 중에 조금 어렸던 것들, 그런 것들이죠. 작년에 여러분들 왜 꽃 잘랐냐 그러셨죠. 그거 꽃 잘라가지고 저 돈 됐어요. 8만원 막 10만원짜리 많지는 않지만 그거는 다 팔렸어요. <laughs> 그거는 아름아름 그냥 그때 했던 거 달라고 그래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자, 얘는 이 정도 나이 먹은 애가 그 시중에 없습니다. 다 작은 애들만 있지. 그래서
쪼개니까 또.
종자로 쓰니까. 그래서 얘는 3만원이고, 얘는 한 10송이 정도, 꽃이 10송이 정도. 그만큼 세력이 작다는 얘기고. 자, 이거는 똑같은 물건이라도 밥이 오래된 거죠. 얘네들은 밥, 결국에는 여러분들한테 밥이 좋냐 나쁘냐 하면은 결국엔 밥 기준이나 꽃송이 기준이나 비슷해요.
꽃송이가 아니라 밥으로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근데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렇게 눈높이의 차이에 의해서 객관적인 그 기준을 하기 위해서 송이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얘는 4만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화분이 얘보다 그 두 단계 큰 겁니다. 얘는 이제 15cm 화분이, 이게 15cm 화분이고 얘거보다 큰 거죠. 얘는 자, 6만원짜리, 예, 6만원짜리인데 얘네들은 진짜로 예.
거의 한 뼘 돼요. 위에 손을 한번 대주세요. 이렇게 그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화분이 예, 20cm 화분입니다. 요것도 높이도 20cm고, 그래서 요거는 예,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몇 개 없어요.
요런 것들은 계속 1년 내내 꽃이 핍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잘 관리하시면 진짜 40, 50송이는 무난하게 핍니다. 자, 그래가지고 39송이 피었는데 유창호 거짓말 왜 했느냐 그러면 할 말은 없지만 많이 핍니다. 아무튼 저 정도 길러지면은 많이 핍니다. 그래서 오늘은 덴드로칠룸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할게요. 덴드로칠룸 중에 이제 이거 우리 또 PD가 하나 갖다 놨는데 얘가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이게 흑계리 맞나요?
네.
흑계리 같아요. 아무튼 여기에 뭐가 하나 떨어져서 얘도 한 3년 자란 거예요. 얘 다육이도 여기도 이제
어릴 땐 안 보이다가 지금 오래서야 보이는 거예요.
안 보이다가 저 안에는 목질화가 됐어요. 그래서 라벤더 힐이에요. 아무튼 라벤더 힐 옛날 품종인데 요즘은 그러니까 나이를 먹었다는 의미입니다. 자, 덴드로칠룸이 보면은 이게 얘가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이 그 딱딱해요. 딱딱해. 우리가 수태 재배를 하다 보면은 수태 그 거기에 꼭 이렇게 풀이 이렇게 뾰족뾰족한 풀이 있어요. 개를 연상하는데 개는 연해가지고 이렇게 따다 보면 손에 그 풀 향이 딱 나는데 얘도 그 향이 나는 것 같아요. 건초향이라는 게. 그래서 덴드로칠룸은 그러니까 종이 같아요. 종이. 꽃도 종이 같아요. 꽃도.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레이스 닮았잖아요. 레이스. 프레처럼 생겼어요. 옷이.
이렇게 덴드로칠룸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레이스, 그죠? 레이스 커튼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이렇게 그 레이스형이 있고, 그 다음에 덴드로칠룸 중에서 여기 식물이 있으면 밑으로 쫙 내리는 것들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요거를 이제 제가 지금 이제 그 만화동산 엊그제 가니까 그게 있던데, 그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요, 제가 바빠서 우리 옆에 있는 만화동산도 못 가봤어요.
가져왔어요? 못 가져왔어요?
그래서 <laughs> 진짜 걸어가도 되는 거리인데 만화동산 농장 가볼 기회가 없어가지고 오늘 전화해가지고 만화동산 야, 좀 그 찍을 만한 거 A 농장에도 있고 B 농장에도 있대냐 하니까는, 응?
만두선 10분밖에 안 걸리는데.
그렇게 많이 없대요. 그래서 그 말이 그렇지 가면은 또 있을 겁니다. 그래서 <laughs> 가면 많은데 맨날 없다고 그래.
많아요. 가면 많아요. 가면 많은데 맨날 그렇게 얘기하셔요.
그게 그냥 그러니까 습관적인 단어예요.
맨날 보시니까
아무튼 덴드로칠롬은 얘는 빳빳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어떻게 보면 정말 초보자용일 것 같아요. 얘는 병치레 할 것도 말 것도 없고 그냥 그 이렇게 빳빳하면 벌레도 걔네들도 입맛이 있어요. 벌레도 이런 것들은 안 먹어요. 진짜 뾰족뾰족해요.
달팽이. <laughs> 달팽이도.
예. 그리고 여러분들 또 우리 그 고객님들, 그죠?
<laughs>
그 이제 누가 말 안 들으면 이걸로 그냥 똥꼬를 쑤셔도 될 정도로 좀 딱딱해요. 딱딱해. 그래서 그 덴드로칠롬은 뭐 필리핀이라든가 필리핀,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 그죠? 우리 동남아시아 그렇게 맞나?
인도?
여기가 인도면은 여기가 중국이라고 그래야 되겠다.
아니, 거기 인도가
그 다음에 여기가 필리핀 있고 여기, 예, 그죠? 이렇게 있는 게 말레이시아인가? 아무튼 그
그쪽 동네 섬 많은 동네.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그런 데서 인도네시아 그 보르네오 가구가 있잖아요.
필리핀.
그죠? 그러니까 보르네오 가구라는 거는 보르네오 섬에서 나는 원목에 가지고 만든 가구다. 그래서 보르네오 가구거든요. 아, TV 됐나요? 아무튼 어찌됐든 그 열대지방에 산간지에서 딱 적당하게, 그죠?
아, 우리가 맨날
반그늘, 그러니까 우리가 마스테베리아, 뭐, 그러니까 뭐 리카스테, 뭐, 그러니까 우리가 난을 접하다 보면은 대부분의 난이 1000m 이상에서 심지어는 3000m. 얘도 그 범주에 속하는 난이다. 그래서 서늘하고 습도는 좋아하고, 그죠? 열대 지방에서, 그죠?
온도도 좋아하고.
열대 지방에서 비 오면은 습도인데 그게 어떻게 해요? 큰 활엽수림 아래에서 자라잖아요. 그죠? 자라는데 고도가 있으니까 시원하다, 시원하다. 그래서 시원하다는 얘기는 우리가 여름이 덥잖아요. 여름나기만 잘하면 된다. 겨울에 저온에는 얘도 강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근데 얘도 5도 정도로 저온은 안 되고, 그래도 한 10도 정도는 주셔야 돼요.
그리고 진짜 제가 지금 삭신이 <laughs> 아파가지고 여러분들 진짜 분갈이 해도 됩니다라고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아이 반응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웬 피트머스
피트머스. <laughs>
펄라이트, bark, 어떤 분들은 그거 해가지고 bark 중립 소립 해가지고 한 40포를 주문해.
10포씩 주면. <laughs>
장사하실 것도 아니고 가지고 막 보통 10포씩을 주문하시는 바람에 아, 우체부 아저씨도 그냥 같이 내리다가 왜 이렇게 무겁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피트모스 무거워요, bark 무거워요, 한꺼번에 많이 시키지 마세요. 제가 조금 조금씩 늘 하니까 제가 영상에서 그 말씀을 드렸어야지 되는데, 그거 피트모스 한 포를 여러분들 들라고 그러면 그게 혼자서 못 들어요.
아, 계속 있어요.
한 60kg 돼요. 60kg. 한 200, 한 30리터 되는데, 그래가지고 그것도 한 3일은 녹여야 이렇게 이제 푸석푸석해지는데, bark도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근데 얼어 있어요, 아직도.
그래서 그 여러분들 진짜 그 한 3만원어치 <laughs> bark라든가 이런 거 펄라이트 피트모스 시키면 인건비가 10,000원이고 택배비가 <laughs> 10,000원입니다. 원가는 10,000원이고. 그러니까 아무튼 그 찬찬히 시키셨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10,000원도 넘죠. <laughs>
앞으로 시키신 분이라도 조금씩, 예, 분갈이 요번에 오늘 내일 안 하면은 큰일 난 거 아니니까.
4월까지 분갈이 하셨어요. 4월까지. 늦어도 5월 정도에 하셔도 크게 문제 없어요.
아, 6월달에 해도 되고 7월달에 해도 되고 8월달에 해도 원칙이 그렇다라는 거죠. 8월달에 해가지고 죽으면 어떡해요? 또 사면 되잖아요. 뭐 그런 걸 걱정을 해요. 어찌됐든 제가 삭신이 아파가지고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하시면은 아니 되옵니다.
꽃 있을 때만 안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꽃을 사실 때 필요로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구매하는데 불편하실까봐 제가 드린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서비스 차원을 드리는 거지, 제가 자재 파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막 왕창 해가지고 박스가 한 박스에 안 들어가지고 세 박스 네 박스씩 그 가는 거예요.
4박스.
막 제주도까지.
제일 큰 박스로 4개.
그러면은 아, 저도 삭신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우체부 아저씨도 아, 요번에는 아, 세월농부 이스키 말이야, 이렇게 무거운 걸 이렇게 택배 보낸다라고, 유창호라고 그 실명제로 가잖아요.
유창호라고 이름 붙여요. <laughs>
그래가지고 유창호 욕할 것 같아요. 아무튼 많이 이렇게 호응해 주셔서 고마운데, 분갈이는 찬찬히 하시고 식재도 필요로 하실 때 조금씩 조금씩 꽃하고 이렇게 하세요.
돌덩이를 판다고. <laughs>
여러분들 욕심 내셔가지고 그거 어디다가 또 베란다 어딘데 이렇게 하면은 그 베란다 아파트가 얼마 비싸요. 그 공간 차지하는 거 그 쌓아놓지 마시고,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분들 좀 나눠서 쓰시고, 그 다음에 자재도 이렇게 쌓아놓지 마세요.
그리고 오래되면은
예, 그러지 마시고 공간을 잘 활용하시고. 이게 뭔 얘기하다 이렇게 됐죠? 아무튼 덴드로칠럼 보시고, 자, 여러분들, 아, 얘가 꽃이 처음에 올라왔을 때는 파란색이었다가 이제 나중에 이렇게 색이 빨갛게 변합니다.
덴드로칠럼이요. 지금 적갈색이에요.
자, 모두들 대박나세요. 모두들 대박나세요.
적갈색. 아, 대박 나세요.
고맙습니다. 뿅.
네, 뿅. 네, 뿅. 아우, 헬리콥터 가나봐.